영어 김쌤입니다. 복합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절. 아, 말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죠? 복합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복합이라는 말은 일단 선행사가 포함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ever가 들어가면 any의 의미, 어떤 무엇이라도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복합관계 대명사가 있고 복합관계 부사가 있는데 복합관계 대명사는 당연히 명사 역할을 합니다. SOC 역할을 하죠. 복합관계 부사는 부사 역할을 하겠죠. 고로 지금 같은 경우는 다 whatever, whoever 이런 것들이 다 명사, SOC 역할을 합니다. 보실까요? 자, 육백오십구 번입니다. Whatever has a beginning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단 문장 자체의 주어입니다. 문장 자체의 주어. 그런데 다시 속을 들여다보면 이 what이 has의 주어가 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시작을 가진 것. 그런데 ever가 붙었잖아요. 그죠? 이 ever는 any의 뜻입니다. any. 시작을 가진 것. what이 되면 그렇게 끝나는데 whatever 이렇게 되면 시작을 가진 것은 어느 것이든 또한 갖는다. 끝을. 시작된 게 있으면 끝도 있겠죠. 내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끝이 없는 거. 우주 정도. 자, 그 다음에 you can take, you can take 주어 동사 보이시죠? 이번에는 whichever가 됐습니다. Whichever seat is available. 여러분, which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seat가 주어입니다. is가 동사고요. available의 뜻입니다. 좌석은 이용 가능하다. ever니까 어떤 좌석은 이용 가능하다. whichever니까 어떤 좌석이 이용 가능하든지 간에 you can take. 네가 가서 앉으면 돼 라는 뜻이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seat가 주어입니다. 좌석은 이용 가능하다. Which seat, 어떤 좌석이든 이용 가능하다. Whichever seat, 어떤 좌석이라 할지라도 다 이용 가능하다. any가 들어간 거죠. 요 속에. 자, 이번엔 whoever입니다, 여러분. Whoever cares to learn. 까지가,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will always find의 주어. 찾을 것이다. 자, 다시 속을 들여다보니까 who cares to learn 이렇게 됐네요. 배우는 것에 신경을 쓰는 사람, ever, 누구든지 라는 뜻이죠. 그죠? 배움에 신경을 쓰는 누구든지, 배우고 싶은 누구든지 항상 누굴 찾게 됩니까? 그렇죠? 선생님을 찾게 되겠죠. 이번엔 다시 whatever.
Whatever is worth doing at all. At all은 강조하려고 쓴 거라서 큰 뜻은 없고요. 자, is의 주어가 what이겠네요. 그죠? What is worth. 가치 있는 것. 무슨 가치가 있어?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치가 있다. 무슨 가치가 있어? 잘 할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인데 여러분. 자, 역시 ever는 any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을 것이고요. What은 is의 주어 역할하고 있을 것이고요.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어느 것이다. 잘할 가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는 가지고 있다. 권리네요. a가 붙었어요. 그죠? To elect는 권리를 꾸며주겠네요. 뽑을 권리. 누구를 뽑습니까? 누구를 뽑습니까? Whoever we want. 주어, 동사, 목적어. 우리가 원하는 사람, ever, 어떤 사람이나 우리가 원하는 어떤 사람이든 뽑을 권리가 있다. The best way to learn to draw. 자, way가 주어일 거고 얘는 얘를 꾸며주겠네요. 그죠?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 뭘 배우는데요? 그림 그리는 법을. 그리는 법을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is to draw. 그리는 것이다. 에스씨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는 것이다. 뭘 그리는데요? Whatever you, 당신이 정말로 관심 갖는 거. 그죠? 여기서 끊어지네요. As much as you can. 자, 이렇게 묶을까요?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많이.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많이. 자, 전치사 in의 목적어가 전치사의 목적어가 어디 있어? 여기 있네요. 여기. What 속에 있네요. 당신이 관심을 갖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능한 한 많이 그려보는 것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세 개의 문장이 더 남았습니다. 가보죠. 육백육십오 번. With a strong will. 자, 전명구가 앞에 나오면 무조건 부사 처리한다. 강력한 의지가 있다면 당신은 가질 수 있다. Whichever life you want in any circumstances. Any circumstances. 어떤 환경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든 당신이 원하는 삶, which는 형용사 역시 어떤 삶이든지 당신이 원하는 어떤 삶이든지 어떤 환경에서도 당신은 가질 수 있다. 뭐가 있다면? 강력한 의지만 있다면. 글쎄요.
The new store 주었다. 선물을. 자, 이렇게 잡히겠죠. To whoever shopped. 쇼핑하는 누구에게나, 그곳에서 쇼핑하는 누구에게나 선물을 주었다. On its opening day. 개업식 날에. 자, 다음에 She is so diligent that, 아이고, 오랜만에 나왔네요. 그죠? So that 여기서 끊어집니다. 요건 부사절입니다, 여러분. 너무 뭐뭐해서 결과 뭐뭐하다. 그녀는 너무 부지런하다. 그녀는 아주 부지런하다. 그래서 라고 해석합니다. that은. 그래서 그래서 그녀는 성공한다. 어디에서 성공합니까? 아, whatever she undertakes. 그녀가 undertake, 착수하다, 떠맡다, 하다, 하다. 그녀가 행하는, 자, 여기 목적어가 들어가 있고 어느 것이든지 에서 있어서 그녀는 성공한다. 한 번 더. 그녀는 so diligent, 너무 부지런하다. That, 그래서 그녀는 성공한다. In whatever, 그녀가 착수하는 어떤 것에서도 성공을 한다. 시험 문제 낼 때는 이거를 which 따위로 바꿔서 내겠죠. 그러면 안 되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 명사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데 개념을 꼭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자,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에서 명사가 하는 일이 뭐다? 그렇죠. 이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에스오씨 역할을 하는 대표적인 명사절이 누가 있다? What, that, if, whether 의문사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who라든가 what 같은 것들이 그 문장 전체에서 하는 역할도 중요하고 그 what절이나 다른 who가 이끄는 절 안에서는 또 무슨 역할을 하는지 그것까지 알아야 진짜로 아는 겁니다. 창조영어 김쌤이었습니다.